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됐어요. 사랑하는 친구야, 친구야, 조금 더 배웠다고, 조금 더 돈이 많다고, 조금 더 잘났다고 한들 뭘 그렇게 중요하겠냐마는 세월따라 흘러간 우리들 시간 속에 지금은 건강이 최고인 것을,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가진 것 많이 있어도 무슨 소용이 있겠냐마는 뒤돌아보지 않고 달려온 세월들 이젠 우리 쉬면서 이야기 저 이야기 하면서 운동 좀 하고 노래도 하고 소주 맥주 막걸리 한잔 하면서 오손도손 이야기 저 이야기 하면서 건강하게 삽시다. 고마운 친구야, 그냥 모든 걸 내려놓으면 마음이 편한 것을 뭘 그렇게 서운한가. 본인이 그렇게 열심히 살아온 삶을 후회하는가. 내가 피땀 흘려 벌어놓은 재산들 다 쓰지도 못한 채 가는 것을, 자네는 건강할 때까지 다 쓰고 빈손으로 찾아오게. 감사합니다. 즐겁게 보셨나요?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